하나님의 일은 믿음으로 시작되지만 말 한마디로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입다는 큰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작은 다툼 하나로 이스라엘 안에 또다시 피가 흘렀습니다. 사사기 12장은 말의 교만이 부른 비극과 겸손의 지혜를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말다툼으로 시작된 갈등. 입다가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자 에브라임 지파가 분노하며 따졌습니다. 왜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며 그를 공격했습니다. 입다는 억울한 마음으로 변명했지만 그들의 마음은 이미 교만과 시기로 가득했습니다. 형제끼리의 전쟁. 결국 이스라엘의 두 지파는 서로 싸우게 되었습니다. 형제가 형제를 죽이는 비극이 일어났고 그 싸움으로 수많은 생명이 사라졌습니다. 입다는 이스라엘을 위해 싸웠지만 결국 내분으로 인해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교훈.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말 한마디가 전쟁을 만들 수도 있고 용서 한마디가 평화를 세울 수도 있습니다. 겸손은 강함보다 위대하고 침묵은 때로 가장 큰 지혜가 됩니다. 우리에게 주는 말씀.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가르치십니다. 입다의 승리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을 지키는 마음입니다. 사사기 12장은 말의 힘과 겸손의 지혜가 신앙의 중심임을 깨닫게 하는 말씀입니다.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에 아멘으로 함께 고백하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편에서도 함께해요.